국내 시멘트 산업은 1942년 8만 톤 규모의 삼척 시멘트 공장이 남한에 처음 들어서면서 시작됐습니다. 이후 광복과 전쟁을 겪으면서 건설의 기초 자재로서 빛을 보게 됐고 6, 70년대에는 경제 개발의 씨앗을 뿌리고 한강의 기적을 일구는 등 그 역할을 충실히 수행해왔습니다.
앞으로 시멘트 산업과 함께 또 지역이 또 발전해 왔듯이 대한민국도 더 좋은 방향으로 성장해 가길 바라고, 국회에서도 입법적인 문제나 또 예산적인 문제에서 저희가 협력할 일이 있으면은 또 앞장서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